샬롬!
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만나네요. 참 반갑습니다. 교회 외벽 보수 공사를 이제 잘 마쳤죠? 여러분 겉에서 보시기에 굉장히 깨끗하고 더 멋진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한 달의 시간이 지나면서 날씨도 많이 후덥지근해지고 또 농작물도 많이 익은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키가 부쩍 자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이들 보면 진짜 언제 이렇게 자랐나 싶을 정도로 커가는 게 눈에 보이는데요. 한편으론 그런 모습이 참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지만 마음이 무겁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잘 자라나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여러 가지 준비하던 교육들을 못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전도사님 오늘 주일 말씀을 통해서 각 가정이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주셨던 주일 말씀은 참 여름 수련회 잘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연기되게 된 저에게도 많은 위로를 주고 있었던 것, 줬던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위로 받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오늘 가정예배를 통해서도 오늘 주일 말씀 들은 것을 잘 마음에 새기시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82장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유, 여러분의 마음속에 스며드는 따뜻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제는 기도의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가정 내에서 어머니 혹은 할머니께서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가족들을 대표해서 따뜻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아멘. 오늘 저녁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2장 7절 말씀과 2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한 절씩 저희와 함께 나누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오랫동안 도피하면서 살아왔던 야곱이 이제 드디어 형 에서를 만나기까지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야곱은 굉장히 두려움과 또 공포에 휩싸여 있었지요. 그런데 얍복강 나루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함께 기도를 하면서 형을 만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본문 7절 말씀에서는 형을 만나기 전에 두려움과 고통 중에 있었던 야곱의 심리 상태를 아주 잘 묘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곱이 왜 이렇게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이렇게 힘들고 답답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고 지금 도망쳐 나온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보는 형이지만 만나게 되면 날 죽이지는 않을까 하는 뭔가 풀지 못한 여러 가지가 있는 불편한 마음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야곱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우리는 감히 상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기 목숨이 위태로워서 죽을 것만 같은 순간 그리고 아마 각자의 상황은 달라도 우리에게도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하고 힘든 순간이 찾아오기도 하지요. 전사님은 그런 순간들이 있었나요?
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은 잘 이겨냈고 이겨나가고 있지만 때때로 부모님 혹은 친구들한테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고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또 앞으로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게 될 텐데 이러한 어려움들이 계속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됩니다.
아유, 평탄한 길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누구에게도 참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시간을 견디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야곱도 형에게 지은 잘못이 컸기 때문에 형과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해서 더 큰 공포감과 답답함에 휘말렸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야곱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평안이 없었지요.
네, 목사님, 여기서 우리 가정 예배를 드리는 다른 분들도, 우리 가족들도 어떤 고민거리가 있는지 지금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동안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못했던 나의 가장 큰 고민들, 나를 참 두렵게 하는 것들, 오늘 이 시간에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또 자녀는 부모님에게 함께 이야기하면서 가정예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잘 나누어 보셨지요? 가족에게 솔직히 얘기해 보니까 어떠셨나요? 솔직히 털어놓는 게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그래도 조금은 시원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떤 친구들은 부모님께 이야기하지 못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이 시간이 기회이니까 한번 마음을 꺼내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야곱이 처음에는 두려움과 답답함에 힘들었지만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뒤에는 마음의 평안을 얻었어요. 그리고 용기도 얻었죠. 형 에서를 이제 만날 수 있는 용기, 믿음, 평안. 그의 행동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전사님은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고 또 힘들 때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하세요?
네, 저는 뭐 어려운 일들이 생겼을 때 일단 기도를 제일 열심히 하려고 애를 씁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지만 사실 제 스스로 뭔가 사건이 정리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렇게 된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은
음,
기분을 받기도 합니다. 또 뭐 관계에 어려움이 있다면 사람을 찾아가서 직접 이야기하기도 하고 학업이나 진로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으면 멘토가 되시는 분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아까 이야기했지만 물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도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께 여쭤보고 기도하고 또 부모님과도 상의해보고 그렇게 믿을 만한 분들께 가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전사님은 각각의 상황에 따라 참 다르게 이렇게 해결책을 잘 찾고 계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지혜로운 이렇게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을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은 가슴이 답답하고 힘들 때 어떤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1대1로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우리 친구들은 어떤 답변을 했는지 참 궁금합니다. 사실 기도를 하는 것 자체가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하고 쉬운 일이지만 어떻게 보면 그 기도까지 가는데 결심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과 1대1 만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종종 있고요. 또 아이들에게는 한편으로 어렵기도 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과 먼저 마음을 나누는 연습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부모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과 또 다시 한번 만남을 시작해보는 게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어렵죠. 여러분이 하나님과 만남이 더 평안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신 은혜가 무엇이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여러분의 마음속 답답함의 근본적 원인이 되는 그런 죄를 씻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때 여러분께 하나님이 먼저 다가가시겠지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마음의 고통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야곱과 같이 하나님을 만나서 온전히 관계의 회복을 이루고 평안을 찾은 것처럼 말이죠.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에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네, 목사님, 저도 눈을 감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것들이 참 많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이 참 많았는데 가끔 의심이 들거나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모습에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기도 했습니다.
전도사님처럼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끄러운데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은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잊어버리고 또 달라고 애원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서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곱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그분의 절대적인 사랑과 은혜 안에 평화를 누리기를 정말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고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고 평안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고통 속에서 좀 벗어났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네, 우리 가정예배를 여기서 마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 삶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만나게 될 두려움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오니 우리를 하나님의 평안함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하지 못한 관계 속에서 저질렀던 죄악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 속에서 걱정과 근심과 답답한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